네, 얼음판 위에서 펼쳐지는 예술이죠. 바로 피겨 스케이팅인데요. 저는 이 피겨 스케이팅을 볼 때마다 가슴이 콩닥콩닥하고 입을 다물지 못하겠더라고요. 와, 때로는 우아하게, 때로는 강렬하게 활보하는 이 선수들을 보면 역시 피겨 스케이팅은 매력 있는 스포츠다. 다시 한번 느끼는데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저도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 저를 도와서 가르쳐주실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피겨 스케이팅을 배워볼까 하는데요. 피겨의 종목에는 어떤 게 있나요?
피겨의 종목에는 싱글 스케이팅과 페어 스케이팅, 아이스 댄싱, synchronize 네 종목으로 나눌 수 있어요.
아, 그럼 김연아 선수가 펼치는 경기는 어떤 종목에 들어가나요?
싱글 종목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종목 안에는 점프와 스핀, 그리고 각종 스텝들과 어우러진 풋워크, 모든 작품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김연아 선수가 하고 있는 건 싱글 종목이에요.
피겨에는 개인 경기인 싱글과 파트너와 함께 연기하는 페어 스케이팅이 있는데 고난이도의 기술일수록 많은 점수를 획득한다. 아이스 댄싱은 빙상의 스포츠 댄스로서 파트너와 함께 표현하는 예술성으로 우위를 가르며, 싱크로나이즈 스케이팅은 12명에서 32명까지의 단체 선수들이 선이나 원형 등 다양한 모양을 만든다. 이 경기는 팀원들이 표현하는 형태 변형의 난이도에 따라 승부가 결정된다.
선생님, 저는요, 이 김연아 선수처럼 멋진 이 회전과 점프가 배우고 싶거든요.
김연아 선수처럼 하려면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거를 훈련을 해야 돼요.
네. 아, 왜요?
어렸을 때 그 순발력과 유연성, 그리고 회전이 빠르기 때문에 그게 몸이 커서라도 다 기억이 되거든요.
네. 저도 뭐 아직 뭐 유연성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그렇다면 저는 오늘 뭐부터 배울까요?
스케이트의 기본인 활주하고 걷기 정도부터 배울 거예요. 자, 걷는 거를 하려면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서 무릎을 90도 이상 올려서 걷습니다. 걸을 때는 약간 탕탕 소리가 나도록 무게중심을 밑으로 실으세요.
제자리 걷기 자세는 다양한 스텝의 기본 동작이다. 우선 제자리에서 양팔을 벌리고 허리를 펴고 배에 힘을 주면서 다리는 약 90도 정도 올려서 걷는다.
양팔은 중심을 잡고 양발은 번갈아가며 들고 제자리에 놓는 걷기 동작을 반복적으로 연습해본다. 스케이트 날이 11자가 되도록 유지하면서 한 발씩 앞으로 옮겨놓듯 걷는 방법이다. 이때 내딛는 발은 바닥을 차듯 발을 옮겨놓는 동작으로만 앞으로 전진해야 한다.
이제 걷기를 해봤잖아요. 다음 동작은 어떤 게 있나요?
걷기 다음에 이제 항아리 동작을 할 거예요. 항아리 동작을 하는데 항아리는 약간 V자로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안쪽 엣지를 사용할 거예요. 안쪽 날을 무게중심으로 싣고 일어나면서 앞에를 모아줍니다.
네.
자, 뒤에를 붙이세요. 뒤에를 붙이시고, 네, V자로 만드셔서 자, 무릎을 앞으로 굽인 상태에서 안쪽 날로 무게중심을 실으세요.
뒤쪽을 붙이고 V자로 만들어서. 네. 네.
그 다음에 벌려서 일어나면서 모으세요.
아.
쉽지요? 자, 다시 한번. 자, 안쪽 날에 무게중심을 싣고 일어나면서 모으세요.
발 앞쪽은 45도 정도 벌려서 V자로 만든 후 중심은 발목 안쪽으로 힘을 실어 벌렸다가 오므려주면서 모아준다. 이 동작은 항아리 모형을 생각하면 이해가 쉽다. 시선은 전방을 바라보고 허리는 곧게 펴고 양팔로 중심을 잡는다. 안쪽 날을 사용하면서 빙면을 미끄러지는 느낌을 배울 수 있다. 이번에는 발 앞쪽을 모아주고 뒤꿈치를 45도 정도 벌려서 발목 안쪽으로 힘을 실어 벌렸다가 오므리면서 모아준다. 왼쪽은 중심이 되고 다른 반대쪽 다리로 밀어주는 동작이다. 발목 안쪽 날에 힘을 실어 밀어주고 다시 모아주고 반대로 밀어주고 다시 모아준다. 발을 밀 때는 발바닥 전체가 빙면을 같이 눌러서 밀어주는 것이 좋은 스케이팅이다. 항상 허리를 펴고 시선은 전방을 바라본다.
왼쪽으로 할 때는 왼발을 오른발 위로 넘겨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원을 만들어주거나 반원으로 방향을 바꾼다. 이때 손과 시선은 가고자 하는 방향을 가리키고 양발은 항상 나란히 11자 모양을 유지하면서 스케이팅하는 다리에 중심을 실어준다.